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신약성경 칠십육 면입니다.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제가 먼저 읽고 돌아가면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습니다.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서기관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 시간 우리 말씀으로 은혜 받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율법에 관한 걸로 우리가 같이 은혜 나누기 원해요. 어, 십이 장 말씀을 계속 몇 주째 보고 있는데요. 이제 십이 장 첫 부분에서 예수님이 포도원 비유를 말씀하셨죠. 그래서 이 비유를 통해서 그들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려고 했던 거였어요. 하지만 이제 회개는 안 하고 이제 계속 차례대로 찾아와가지고 예수님께 따져묻고 뭐 어떻게든 책 잡으려고 하고 있죠. 처음엔 바리새인하고 헤롯 땅, 원래 둘이 사이가 좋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을 모함하는 데는 아주 합심이 돼가지고 와가지고 따지며 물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누가 왔었죠? 지난주인데 이제 사두개인이 와가지고 이제 부활 주제로 해가지고 논쟁을 했었죠. 오늘은 이제 누가 찾아오냐? 서기관이 이제 찾아와서 예수님께 진지하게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오늘 보는 서기관은요, 이제 앞에 찾아왔던 사람에 비하면 내가 하나님 나라에 멀지 않았다라는 이 칭찬을 예수님께 듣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요, 이제 정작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는가, 이제 그거는 이제 여기서 알 수가 없어요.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요, 오늘 말씀의 주제가 무엇이냐, 그리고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그 답변의 내용을 우리가 깊이 듣고 마음에 새겨야 할 것입니다. 오늘 주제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율법에 관한 것입니다. 굉장히 진지하게 예수님께 묻고 있어요. 율법이라는 게 뭐냐 잠깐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의 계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제 백성들에게 계명을 주셨죠. 하나님은 창조 주님으로서 그의 백성에게 계명을 주시고 백성들은 순종하는 것이 마땅한 것이에요. 그 계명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율법이 어디에 있을까요? 예, 성경책에 다 기록이 되어 있죠. 그래서 구약 성경, 예수님 당시에는 구약 성경만 있었는데 구약 성경에 있는 그 모세오경에 있는 계명을 세보니까 한 육백십삼 가지 정도가 돼요. 근데 서기관이 이 율법의 주제를 가지고 물어볼 건데 이제 이십팔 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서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서기관은요, 율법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사람이에요. 서기관은요, 그거에 대해서 연구도 정말 많이 했던 사람입니다. 서기관뿐만이 아니라 이제 율법에 대해서 연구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공통 관심사가 무엇이었냐면은 가장 큰 계명이 뭡니까? 이게 바로 공통된 관심사였어요. 여러분, 우리가 율법이라고 할 때요, 이제 십 계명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보통 육 계명, 율법 하면은 십 계명을 생각을 하는데 이 십 계명에서 비롯된 총 육백십삼 개의 율법이 성경에 기록이 돼 있습니다. 근데 이 육백십삼 개의 계명 중에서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이냐? 이 질문을 우리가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가장 큰 계명이라는 걸 아는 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이 큰 계명이 중요하냐면 육백십삼 개의 율법의 방향을 결정하는 핵심이기 때문이에요.
이 가장 중요한 한 계명을 이해한다면 나머지 율법의 방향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이 큰 계명 안에 나머지 육백십삼 개의 계명이 다 응축돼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이냐, 이걸 살펴봐야 되겠죠. 예수님께서 가장 큰 계명에 대해서 답변을 해주세요. 우리가 한번 주의 깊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십구 절부터 나와 있는데요. 어, 특별히 우리가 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아멘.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있다고요? 없다고요? 없다. 그러니까 이게 가장 큰 계명이라는 거죠. 가장 큰 계명으로서 두 개의 계명을 말씀하세요. 두 개를 말씀하셨지만은 사실 첫 번째 계명하고 두 번째 계명은 굉장히 긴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이제 뒤에 가서 좀 말씀을 드리고 첫 번째 계명부터 한번 보죠. 여러분, 첫 번째 계명이 뭡니까? 네, 하나님 사랑입니다. 두 번째는 뭐죠? 이웃 사랑입니다. 이걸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제 첫 번째 계명을부터 볼 텐데요. 좀 자세히 보면은 명령 이전에, 이제 계명이 명령이잖아요. 그거 이전에 들으라라고 요청하는 말씀이 들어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그걸 한번 다시 유의 깊게 보겠습니다. 십이 장 이십구 절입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스라엘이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는 말씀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아 들으라. 뭘 들어요? 다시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네, 뭘 들어요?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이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은 명령 이전에 하나님이 누구신가, 이거를 지금 말씀하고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를 우리에게 들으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요, 유일한 분이시고 다른 신은 없습니다. 지금 보신 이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구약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신 거예요. 신명기 사 장 삼십오 절에 그대로 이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면 이렇습니다. 이것을 내게 나타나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내게 알려 하심이니라. 똑같죠. 이 말씀이 신명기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기록된 신명기 말씀의 배경을 좀 살펴봐야 돼요. 하나님은 이제 유일한 다른 신이 없다, 유일한 주시다 이 얘기를 하는데, 이 말씀의 배경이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사랑하셨다, 그 배경하에 이 말씀이 나온 거예요. 한번 구약을 좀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내셔서 구원을 베풀어 주셨죠. 또 그것만 하셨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자기 백성을 인도하셔서 결국에는 어디에 들어가게 하셨어요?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해주셨죠. 또 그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다 나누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제가 굉장히 축약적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에게 이처럼 엄청난 사랑을, 많은 사랑을 이들에게 베풀어 주셨다는 사실이에요. 구약성경 전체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셔서 어떤 일들을 행하셨는가, 이 일들로 지금 꽉꽉 채워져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유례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신 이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라는 그 고백입니다. 예수님께서 계명을 말씀하시기 전에 들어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다. 이거는 뭐냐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며 우리에게 얼마나 큰 사랑을 베푸셨는가, 이걸 먼저 듣고 알라라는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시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어떤 사랑을 받으셨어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예수님께서, 그쵸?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사랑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무엇인지 들으십시오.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 알아가십시오. 이것을 여러분 믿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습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사실이에요. 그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게 누구겠습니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분을 십자가에 내어주기까지, 우리를 대신하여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계명에 앞서서 이걸 들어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대체 누구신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이 무엇인가? 이거를 듣고 알고 믿으라라는 그 요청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이제 다른 인간들이 만든 종교하고 결정적으로 다른 지점이에요. 뭐냐면 세상의 모든 다른 종교들은요, 이제 인간이 어, 무엇을 해야 합니다 라고 이렇게 가르쳐요. 뭐 수행을 하든지 뭐 선행을 쌓든지 아니면 도덕적인 삶을 살든지 해야 신에게 가까이 갈 수 있습니다 라고 가르쳐요. 근데 우리가 듣고 있는 이 복음은요, 정반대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뭘 해서 나의 의를 뭘 드러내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 은혜의 소식을 듣는 데서 모든 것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 은혜를 듣고 마음으로 믿을 때 우리의 존재조차도 새로워지고 그 변화된 존재가 자연스럽게 새로운 삶, 거룩한 삶을 낳게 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은 우리는 행위에서 출발하는 게 아니에요. 은혜에서 출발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베푸신 그 사랑에 대한 들음과 믿음에서 나오는 열매들인 것입니다. 그렇다면요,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는 어떨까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이제 부모의 사랑을 듬뿍 받은 아기가 있어요. 그 아기는 누구를 사랑할까요? 어렵나요, 질문이? <laughs> 부모를 사랑하죠. 여러분, 선생님의 사랑을 듬뿍 받아보신 적 있습니까? 예, 다 받아보셨죠? 저도 좀 받아봤거든요. 예. 그 학생은 누구를 사랑하겠습니까? 예, 선생님을 신뢰하고 믿고 따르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믿는 우리는 누구를 사랑하죠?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까요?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할까요? 한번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 절 다시 한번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우리가 얼마나 사랑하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합시다. 여기에는요, 형식적이고 대충 하는 게 없죠. 그쵸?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우리는요, 이제 새 마음을 받은 자들이에요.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내주하시고 우리가 새 사람으로 재창조된 사람들이에요. 우리 옛사람이 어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싫어하고 거절하고 딱딱했던 마음이었잖아요. 근데 그 마음조차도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지 않으셨습니까?
우리의 마음조차 바뀌어가지고 이제는 우리가 능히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사랑하고 그의 계명에 순종하는 자로 바뀌었고 또 그렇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그를 섬기십시오. 특별히 오늘은 무슨 주일인가요? 예, 추수감사 주일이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와 사랑을 베푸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한 수확을 거두게 해 주셨어요. 뭐 물론 우리가 농사를 짓지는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다른 것으로 다 풍성한 것으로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반응이 이렇게 나타납니까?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서 모든 게 다 나오는 거예요. 그를 섬기십시오. 그에게 감사하십시오. 그에게 예배하십시오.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이어서 두 번째 계명을 말씀하시는데요. 두 명, 두 번째 계명 한번 보시겠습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이 두 번째 계명은요, 이제 첫 번째 계명하고 긴밀하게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두 개를 말씀하셨는데 실제로는 하나의 계명이에요. 어, 아까 서기관이 이제 가장 중요한 계명을 물어봤잖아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두 개를 대답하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두 개가 사실은 긴밀하게 연결돼 있어서 하나의 계명이라는 사실이에요. 어, 하나님을 사랑하면요, 여러분, 마땅히 그의 계명을 지켜요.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을 사랑하면 우리가 어떨까요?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의 계명을 지킨다는 사실이에요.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누구를 사랑해 보신 적 있으시죠? 예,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말하는 거를 들어줄까요? 들어주죠. 그렇죠. 들어주죠. 예, 말만 해봐, 뭐 이런 심정 아니겠습니까? 말만 하면 다 들어주죠. 심지어 뭐 그런 말도 있었어요. 별이라도 내가 따서 줄게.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쵸? 내가 이제 뭐 이렇게 사랑을 받아보기도 하고 또 하기도 하고 그랬을 거예요. 뭐 별까지도 따다 주겠다, 뭐 이런 마음이었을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면요, 마땅히 그의 계명을 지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한번 보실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것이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도대체 뭡니까? 여러분 도대체 뭐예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한번 계속 이어서 보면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는데요? 그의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의 계명을 지킵니다. 그러면 그의 계명이 뭘까요? 여러분, 그러면 그의 계명이 뭘까요? 삼십일 절에 잘 나와 있죠. 볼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의 계명을 지키는데 그 계명이 뭐였어요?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의 계명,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합니다. 그래서 두 개의 계명인데 실제로는 하나의 계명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이 두 계명을 하나로 딱 합쳐서 요약하면 뭐가 될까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사 절에 다 써놨습니다. 한번 볼까요? 이 두 계명을 딱 합쳐서 요약을 해보니까 온 율법은 육백십삼 개의 모든 율법을 다 하나로 합쳐서 요약하면은 뭘로 요약이 될까요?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하라 하신 하나의 말씀에서 이루어졌다. 이겁니다. 모든 육백십삼 개를 요약하면 하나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다면은 여러분 이 계명은요, 사소한 계명이겠어요? 아니죠. 얼마나 큰 계명인가라는 걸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이 계명 하나로 나머지 계명의 방향성이 다 결정이 되는 거예요. 이웃 사랑하기를 나 자신처럼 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나 자신 사랑하시나요? 네, 사랑합니다. 얼마나 사랑하는지 몰라요. 배고프면은 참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쵸? 여러분 심지어요, 뭐 좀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거조차도 나를 너무 사랑해서 그런 거예요. 나를 너무 사랑하다 보니까 너무 내 자신이 보기가 싫은 거예요. 그것처럼 나 자신을 사랑하는 거는 안 가르쳐줘도 돼요. 자기 사랑하는 건 알아서 다 잘해요. 그건 본능적인 거예요. 근데 말씀하는 건 뭐예요? 우리에게 이웃 사랑하기를 나 사랑하는 것처럼 해라. 이 말씀이에요. 그쵸? 요한일서는 이렇게 말씀해요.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이십 절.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느니라. 그쵸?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다. 이걸 여기서 딱 선언하고 있죠. 그쵸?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하고 그의 계명을, 그의 계명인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다. 거짓말하는 거다. 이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예, 십삼 장 삼십사 절 한번 볼까요? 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예수님이 새 계명을 줬어요. 그게 뭐예요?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여기도 또 나오죠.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죠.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어떻게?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삼십오 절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쵸? 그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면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드러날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한번 좀 생각을 해봅시다. 예수님께서 죽고 부활하셔가지고 뭐가 창설됐냐면 교회가 창설이 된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요, 구원받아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죠. 그렇죠? 주님 안에서 형제요 자매가 됩니다. 한 몸을 이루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서로 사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계명이 무거운 계명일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왜요? 하나 되게 해 주신 다음에, 한 몸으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사랑하라 라는 계명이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무거운 계명이 아닌 거죠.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형제 자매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십시오. 그렇다면요, 이제 좀 진행을 해보면서 어떻게 우리가 구체적으로 좀 사랑할 수 있을까? 여러분, 이게 중요한 계명이라는 걸 우리가 좀 계속 살펴봤잖아요. 그럼 어떻게 구체적으로 형제 자매를 내 몸처럼 좀 사랑해 볼 수 있을까요? 어떻게 좀 할 수 있을까요? 한번 요한일서 삼 장 십칠 절과 십팔 절로 좀 구체적으로 좀 보겠습니다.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어, 물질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잠깐만요, 이전 구절 좀 볼게요. 십칠 절이요. 네, 삼 장 십칠 절. 네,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아버리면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걸 지금 말하는 거죠. 십팔 절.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물론 말과 혀로도 사랑해요. 근데 그것만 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말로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이제 물질을 들여서 사랑해야 한다. 이걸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물질을 얘기할 때요, 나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게 뭘까라고 하면은 아마 물질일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목숨이 제일 중요하죠. 그렇지만 또 우리가 가진 것 중에 가장 소중하고 중요한 게 뭐냐라고 딱 하나를 뽑으라면 물질이에요. 물질. 근데 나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그거를 가지고 형제를 도와줘라. 그게 바로 사랑이다. 실질적인 사랑이다. 이걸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물질로 사랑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실제적으로 우리가 물질로 좀 사랑할 수 있는 게 뭘까요?
뭘까요? 가장 기본적인 게 십일조예요. 가장 기본적인 게 십일조입니다. 여러분, 이 십일조 한 거, 이 헌금들이 모여서 교회를 위해 쓰이는 거예요. 우리 지체를 위해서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내 물질로서 형제자매를 도우는 게 바로 기본적인 게 십일조입니다. 또한 말로만 사랑하는 게 아니죠. 또 뭘로 이렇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시간으로 또 우리가 사랑하죠. 또 봉사로, 기타 여러 가지로 우리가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이웃을 자기 자신처럼 사랑한다. 한번 계속 한번 좀 생각을 해봅시다. 자기 자신처럼 이웃을 사랑한다? 여러분, 자기 자신처럼 사랑하는 게 뭘까요? 도대체 이게 도대체 뭘까요? 뭘 얘기하는 걸까요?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는요, 충분히 보고 배울 수 있는 게 있어요. 뭘 보면 될까요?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고 배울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자기를 사랑하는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는 게 뭔지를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은요, 자기 사랑을 오히려 버리고 자기를 내어주는 십자가 사랑을 하셨다는 사실이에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는 모든 걸 내어주는 사랑을 먼저 생생하게 그 십자가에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우리가 받은 자들이죠. 하나님은요, 이런 나라를 꿈꾸셨어요. 어떤 나라를 그렇게 꿈꾸셨느냐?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 나라를 꿈꾸셨던 것입니다. 그 율법대로 산다면, 주님의 그 계명대로 우리가 한 몸을 이루어서 사랑하며 산다면 어떨까요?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이 세상에는 볼 수 없는 그런 초월적인 공동체가 아니겠습니까? 누가 봐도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복된 공동체라는 것이 드러나는 것이죠. 우리가 이를 통해서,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충만한 복을 우리가 누리면서 살아가게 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미요, 교회에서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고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써 이미 우리가 이 교회에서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이 계명이 선합니까? 너무 선하죠. 얼마나 이 계명이 의롭습니까? 우리가 한번 어디까지 할 수 있는가? 내가 어디까지 한번 더 해볼 수 있는가? 한번 마음껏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 보십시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요, 이제 하나님은 이제 말도 안 되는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 주신 거죠. 이런 큰 희생을 치르면서까지 우리 같은 자들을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받은 우리에게 주어진 계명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이웃을 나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주님의 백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